홍준표 대표인가요? 무슨 야당 탄압 코스프레를 또 갈라 그랬었잖아요.
네.
음.
예, 그 야당 탄압뿐만 아니고 지금 홍준표 대표는 그 야당 탄압 말씀하실 때가 아니에요.
예.
그분은 특활비 렉 걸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어, 본인이, 네.
뭐,
근데 본인은 에스엔에스에 장문을 남겼죠.
음.
여덟 가지 이유를 들어가면서.
아, 홍, 홍준표도 받았어요, 특활비를?
아니 그게
예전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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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냐면 그 지금은 이제 어느 게 사실이냐
문제가 됐.
예.
논란이에요. 예, 그러니까 특활비 논란이 이미 홍준표 대표가 성완종 리스트에 일억 받았다는 그 의혹이 일 때부터 특활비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허. 예. 아하.
이것도 남이 한 게 아니에요.
음.
홍준표 대표 자신이 예, 해명을 했어요.
뭐라고?
그 돈이 그 돈이 아니라 내 특활비 일부를 집사람에게 줬는데 집사람이 모아서 일억 만든 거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오.
엄청난 재테크.
예, 그래서 특활비 논란을 최초로 일으킨 장본인은 홍준표
음.
음.
대표세요.
근데 본인 입으로 시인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특활비를?
시인해놓고 이번에 이제 특활비가 특활비 특활비 이렇게 막 돌아다니니까
어.
예.
이분이 이제 살짝 해명을 바꾼 거예요.
예.
그거는 아내한테 내가 특활비를 줬다는 게 아니라 내가 특활비로 어 말하자면 돈 번 돈을 안 갖고 가서 아내가 생활비를 절약해갖고 그 돈을 모았다는 뜻이었다. 이렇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막걸리 못 알아듣겠어요.
아니, 이 그전에는 이런 거죠. 특활비를 받기 전에는 내가 그 월급으로 뭐 기자들 밥 사고 활동비 썼는데 특활비를 받게 되니까 돈이 남지 않느냐.
예. 음. 예.
그래서 아내가 모았다라고 한 건데 그 말이나 그 말이나 엎어치나
아하. 아.
어, 그만해. 그, 근데 그게
매치나.
예.
아니고 그게 엎어치나 매치나가 아니라 엎어치면 문제고 매치면 무죄예요.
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유무죄가 갈리는 거예요.
어, 오늘 작두, 작두 타셨어, 아주 그냥.
그런데 저요?
예. 계속 타세요.
아, 그래갖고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원혜영 의원이
<laughs>
아, 당시 원내대표.
예.
예, 그때 당시에 홍준표 원내대표가 새누리당 원내대표일 때 민주당 쪽에 원내대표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해명을 하면서 민주당 원내대표에게 자신의 특활비 일부를 줬다.
오호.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원혜영
어, 진짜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laughs> 안 그래도.
오.
아, 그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쵸.
왜냐하면 국회 특활비가 있고 국회 특활비가 여야로 나누어서 가기 때문에 그 옛날에 그, 그 군부 권위주의 정권 시절에 여야면 모를까 요새 누가 야당 원내대표가 여당 원내대표한테 돈 받으면 신문에 한 줄 나면 그냥 꼴까닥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laughs>
근데 없어요.
그런 문화 자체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아니 근데 특활비 하는데 국정원 특활비는 왜 출처를 묻지 않, 그러니까 어디다 썼는지를 묻지 않잖아요.
어.
예.
이런 특활비도 묻지 않나요?
예, 묻, 그러니까 묻지 않는다는 게 정확히 얘기하면 영수 처리를 요구하지 않는다예요.
예. 묻지 않는다. 근데
예, 이,
그래요.
그러면, 예.
이른바 회사로 따지면 이제 판공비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아예 이거 없애버리면 안 돼요?
네.
국정원의
아니,
<laughs>
특활비야.
없앨 수는 없고 용도를 발, 영수증을 붙이면 돼요.
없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어디에 썼다라고 하는 것을 내부, 비공개 내부 감사를 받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런 방법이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도 요즘 기업이 쓸 수 있는 카드도 제한돼 있고요.
예.
심지어 특정 지역에서는 못 쓰도록 아예 주거지 제한을 해버리거든요.
그럼요.
네.
근데
예.
이제 어떤 회사는 열 시 이후에 막아버린 데도 있어요.
국회의원도 그렇고 뭐 다른, 예, 막아버리고 그런데 아예 지금 사실 공무원들이 쓰는 카드
음.
음.
같은 경우 그런 제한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어느 영역이든 간에.
네. 그래서 다시 홍준표 대표로 돌아오면 원혜영 의원께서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안 할 수가 없다.
예.
네.
우리 원혜영 의원님은요, 진짜 결이 고운 분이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원혜영 의원님이 네, 그렇게 밝혔어요.
아, 원혜영 의원께서 그렇게 밝혔어요? 납득할 만한 하지 않게 하지 않으면, 음.
납득할 만한 해명을 안 하면 할 수 없이 난
음.
예.
진짜 안 하고 싶지만 가로 안에 그 법적 조치를 할 수밖에
예.
음.
없다.
음.
그래서 지금 홍준표 대표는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 렉 걸려 계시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자유한국당 진짜 웃긴 부분이 있어요. 국정원 특활비 청와대 상납이 문제되니까 검찰을
음.
음.
끌어들였는데 검찰이 법무부에 특활비 상납을 했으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음.
어허.
그런데요, 이게 사실 아닌 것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검찰은 예산 편성권이 없어요. 그래서 법무부가 예산 편성을 할 때
음.
음.
검찰 특활비를 포함한 법무부 특활비 합쳐서 이백팔십오억 원을 편성을 했고 검찰 특활비 백칠십구억 원을 일 원도 쓰지 않고 검찰에 줬다.
예.
음.
그런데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 지금 약간 네, 그대로 줬다.
음. 음. 백칠십구억을 줬다. 음.
그래서 나머지 백오억 플러스 뭐 일억이죠.
음. 예.
이것은 그 법무부가 본래 쓰는 특활비다.
음.
네.
음.
그런데 요 대목에서 한 가지 좀 말되는 거를 자유한국당이 아니고요.
예.
시민단체 참여연대에서 지적한 게 있습니다. 요 법무부 특활비 중에
예.
음.
이십이억 정도는 자신들이 요목을 보니
음.
아, 아.
특활비로 편성할 이유가 없는 것인데
음.
음.
잘못 편성됐다.
음.
예, 그 정도 지적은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같습니다.
음.
법무부 검찰국 같은 데는 특수활동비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회사로 치면 영업을 할 필요가 없는 부서인데
음.
음.
거기에도 이십억 가량이 배정이 된 것은 뭔가 문제가
음.
음.
있다라는 지적을 했는데요.
예.
자유한국당에서 계속해서 반박으로 나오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하고 법무부도 받지 않았느냐, 아니면 지난 과거 정권에도 있지 않았느냐, 뭐 김만복 원장도 뭐
음. 음.
어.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딱 우리 뭐 교통 위반에 가서 걸리면 저만 교통신호 위반한 거 아니에요라는 식으로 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근데
어, 근데 그건 진짜 억울하지 않아요? 나만 걸리면?
아, <laughs> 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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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이거 법리 논리가 있어요. 교통 무단횡단했는데 딱 잡으면 저 사람도 했잖아요. 그러면 경찰이나 이 그 법의 논리가 저 사람 한 거는 저 사람의 문제고 당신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만 딱 대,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불법의 평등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죠.
예.
하거든요. 예.
음.
근데 이번 기회에 진짜 특활비 문제는 짚고 넘어가서 그 용,
네.
뭐 국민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예, 예.
아니, 근데 핵심은요.
제대로 쓰는지.
지금 헷갈리시면 안 되는 지점이 뭐냐면 특활비가 있다는 거를 문제 삼는 게 아니고
어. 음.
그, 그거 아니죠.
특활비 제도를 문제 삼는 게 아니고 지금 핵심 단어는 국정원이 청와대에 상납,
음. 음. 예.
예.
그렇죠.
상납,
아니, 그러니까 그 특활비가 쓰여, 쓰여져야, 써, 쓰여져선 안 될 항목으로 쓰여지면서 이것이 뇌물성으로
어.
상납.
상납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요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버, 검찰이 법무부에 뇌물성 상납을 했다.
음,
이건 사실이 아닌 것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판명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제 이제 보도 나온 거 보면
어렸을 때 이렇게 이제 그물을 쳐놓으면 세금을 큰 새가 와서 다 걸리거든요.
그러면 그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빠져나가려면 팍 발버둥 치면서 그물이 점점 점점 몸을 옥죄갖고 나중에 그물 스스로 목을 조여서 죽여요.
아.
아, 지금 그런 형국. 아, 네.
아니, 그러니까 빠지면 지금 그물에 걸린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 그물은 정의와 합법의 건물이에요.
음.
아.
그물이에요. 그럼 가만히 있어야죠.
오. 오.
왜 자꾸 빠지는 게, 지금 해명이 점점 더 이상하니까 국민들이 보기에 점점 더 이상해지는 거야.
오, 이렇게 멋있는 말씀도 하실 줄
예.
정의와
진짜 그건 멋지고요.
아시는구나.
합법의 그물.
그 다음에 하, 하나만 하, <laughs> 어떡하죠?
예. 또 해요? 계속 뉴스 오늘 단독 브리핑이에요?
그럼 그만 하, 하려고 해도 안 돼.
아니, 그래서 정세균, 정세균 의장이 그 항의했다고?
예, 그걸 해야 돼.
그 무슨 내용이에요?
아, 국정원에 항의를 했다는 거는 마치 국정원이나 검, 아니, 검찰이, 검찰에 이제 얘기하는 건데, 특활비를 가지고 최경환 의원을 막 의원실을 압색하고,
예.
음.
이게 이제 막 알려지니까 국회 전체가, 예, 예, 받은 것처럼, 어, 그, 그렇게 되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좀, 예, 예, 그렇게 얘기했고, 그러나 뒤에 검찰이 엄중하게 수사해야 된다.
특수활동비를 받은 것처럼 오염, 음, 오명. 음, 신중을 구하라, 기하라. 예.
이렇게
음.
음, 그런데 그 특활비 받아갖고 국회 회관에 안 둬요.
붙이셨습니다.
회관 압수수색 안 해도 돼요.
그 얘기를 지적들 하시는 거예요.
예.
이천십오 년 당시면 경제부총리 했으니까
어. 네.
예.
부총리실을 압수수색을 해야지 왜 의원실을 했냐라는
아니, 뭐,
근데
건데
문건을 둘 수도 있죠, 뭐.
부총리실이 그 후에 이제 부총리가
없으니까,
예.
바뀌어서, 예.
근데 이천십오 년이에요?
없으니까 할 데가 거기밖에 없죠. 경책, 아, 가만있어. 이천,
아, 이천십사 년서부터 십육 년까지인가 오래 했는데,
네.
음.
이천십오 년이면 어, 롯데 홈쇼핑 재승인 받을 때인데, 그거 경제부에서 관리하나?
<laughs> 갑자기 왜 거?
아니, 롯데홈쇼핑 재승인 관련하여 그 처음에 모 일보에서
예. 예.
말이 나오고 있죠.
이천십육 년 칠월에 보도할 때는 전병헌 전 수석이 타겟이 아니었습니다.
예. 최경환 의원이라고 실명 거론했잖아, 아시아투데이에서.
그런 보도까지 있었지요.
예, 있었죠.
예.
그리고 둘이 법적 논, 논란이 있었죠. 자, 양지열 변호사님, 특활비 받았어요?
네. 네. 아, 아니요, 안 받았는.
제가 줬잖아요, 특활 커피.
아, 커피.
<laughs>
다, 다,
저는 오늘 이 특활 커피 너무 맛있습니다.
예.
다음, 다음 뉴스 넘어가라는 말씀이시죠?
예, 다음 뉴스. 예, 부자 세습 문제?
예, 뭐 요즘 명성교회가 굉장히 세간에 화제가 많이 되고 있죠.
아, 예, 뜨거워요.
정말로 뭐 교회 신도수만 십만인 교회였고 그 교회가 이제 장로교 쪽에서도 굉장히 명망 있는 교회였던 모양이에요.
오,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 몰랐는데 거기 교회 목사가 이미 이 년 전에 목사님이 은퇴를 하셨고요.
음,
원래는 요즘에 한참 문제가 되고 있는 아들에게 자기 자리를 물려주는 행위를 하지 않겠다고 재직할 때부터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된 거냐면 명성교회가 아니라 그 아들이 새노래, 새노래 명성교회인가라는 이름으로 별도의 교회를 만들어서 나갔었습니다.
예. 예, 이런, 이른바 프랜차이즈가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런데, <laughs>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세습을 안 해주겠다는 이유로.
아,
그런데 결국 이 년 동안 담임 목사를 선출하지 않고 있다가 얼마 전에 결국에는 합병을 다시 시키는 거죠. 합병을 하고 그 목사로 원래 교회로 이제 초빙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주일에 일요일에 이제 새로 선출된 뭐 목사님 성함이 또 하나시다 보니까 하나님이 돼버린 거죠.
어, 어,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그 예배를 보신 겁니다. 주일 예배를.
아.
예.
근데요, 이 김상한 목사님이, 김삼환 목사님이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망언으로 또
김삼환. 예.
네, 그때 이제 뉴스에는 그때 가장
예. 그분이에요.
아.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탄핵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청와대, 청와대에 들어가서 조언했다는
유명해지셨었죠.
그 분이구나.
그분이고요. 그때
음.
근데 예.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그럼 왜 이렇게 돌아왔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나오면서 아, 결국에는 이거 혹시 돈 때문인가 하는 세간의 의혹이 많이
예.
그 뭐 거의 다 그렇다.
나왔었던 거예요. 그 돈이 <laughs> 왜냐하면 한 번 이 어, 명성교회 관련해서 명예훼손 사건이 벌어졌는데 명, 그 명성교회의 한 장로 한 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죠.
예.
근데 그거를 언론에서 보도를 하면서 목숨을 끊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 팔백억 원대의 비자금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음.
<gasps> 그거는 국정농단의 그 기업들에서 거둔 액수하고 거의
비자금이 팔백억 원이었던 거예요. 거의 맞먹는 숫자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한, 그러니까 해마다 이제 교회에서 필요한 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와. 한 교회에서요?
뭐 봉사도 하고 교회 운영도 하고 그러고 남은 돈들이 적립된 부분이 팔백억 가까이 됐었다라는 건데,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를
<laughs>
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는데 교회가 우리 교회 그런 일 없다라고, 아니 졌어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교회가 저 그럼 팔백억은
교회가 졌어요. 그러니까
음. 근데 그분은 왜 목숨을 끊었어요?
어딨냐?
그러니까 그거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거예요. 그 일단은 그 비자금을 관리하는 것과 관련한 어떤 극도의 스트레스가 있었을 것이다는 그런 식으로 언론에서 보도를 했었어요.
아. 음. 아.
아니 근데 이렇게 항상 교회가 나오면 세습 얘기가 나오고 세습 얘기는 결국 돈으로 귀결되는 거잖아요.
예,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 문제의 근원이 이 종교 단체는 왜 국세청에 세금도 안 내고 뭔가 감사도 안 받는 건가요?
아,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 교회 종교단체에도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게 법안이 통과가 돼서 이 년 유예 기간 거쳐서 내년에 이제
아, 네. 지금 또 난리잖아요.
아니, 그, 아니, 종교 단체 아니에요.
내년부터 시행이 되거든요.
그것도 종교 그 성직자들이에요.
네. 예.
예,
성직자들,
예.
성직자들에게.
어.
근데
법인 세금은 어, 전,
법인 세금,
없어요.
없어요. 전 세계 어디든 없어요, 그건.
어.
그러니까 추적할 수 있는 길이 없는데
네.
예.
일부 기독교 교회들이 그 세금, 그 세법이 내년에 시행되는 것을 막고 있거든요.
네.
반대하고 있거든요.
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혹시 그 종교인들 과세한다고 해놓고
음.
네.
혹시 교회 세금 추적하려고 하는 거
음, 음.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사이비 정통에서 보기에, 이른바
아니냐라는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정통에서 보기에 사이비 종교인들이 세금 내면서 나도 종교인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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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기를 신분 세탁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 아니냐.
그 논리는 좀 <laughs> 이해가 안 가는데.
응? 아니, 그게 두 가지 딱 이론이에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종교인들에게 세, 그 과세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법인에 치고 들어오려고 그런 거 아니냐.
네.
네.
법인까지 확장. 두 번째는
예, 사이비.
사이비 종교인들 들어오는 건데 이거는 어거지예요.
차이비.
아니고요. 시민단체 참여연대에서 지적한 게 있습니다. 요 법무부 특활비 중에
예.
음.
이십이억 정도는 자신들이 요목을 보니
음.
아, 아.
특활비로 편성할 이유가 없는 것인데
음.
음.
잘못 편성됐다.
음.
예, 그 정도 지적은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같습니다.
음.
법무부 검찰국 같은 데는 특수활동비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회사로 치면 영업을 할 필요가 없는 부서인데
음.
음.
거기에도 이십억 가량이 배정이 된 것은 뭔가 문제가
음.
음.
있다라는 지적을 했는데요.
예.
자유한국당에서 계속해서 반박으로 나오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하고 법무부도 받지 않았느냐, 아니면 지난 과거 정권에도 있지 않았느냐, 뭐 김만복 원장도 뭐
음. 음.
어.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딱 우리 뭐 교통위반에 가서 걸리면 저만 교통신호 위반한 거 아니에요라는 식으로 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근데
어, 근데 그건 진짜 억울하지 않아요? 나만 걸리면?
아, <laughs> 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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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이거 법리 논리가 있어요. 교통 무단횡단했는데 딱 잡으면 저 사람도 했잖아요. 그러면 경찰이나 이 그 법의 논리가 저 사람 한 거는 저 사람의 문제고 당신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만 딱 대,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불법의 평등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죠.
예.
하거든요.
홍준표 대표인가요? 무슨 야당 탄압 코스프레를 또 갈라 그랬었잖아요.
네.
음.
예, 그 야당 탄압뿐만 아니고 지금 홍준표 대표는 그 야당 탄압 말씀하실 때가 아니에요.
예.
그분은 특활비 렉 걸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어, 본인이, 네.
뭐,
근데 본인은 에스엔에스에 장문을 남겼죠.
음.
여덟 가지 이유를 들어가면서.
아, 홍, 홍준표도 받았어요, 특활비를?
아니 그게 뭐냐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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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전에 문제가 됐어요.
예.
그 지금은 이제 어느 게 사실이냐 논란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특활비 논란이 이미 홍준표 대표가 성완종 리스트에 일억 받았다는 그 의혹이 일 때부터 특활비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허. 예. 아하.
이것도 남이 한 게 아니에요.
음.
홍준표 대표 자신이 예, 해명을 했어요.
뭐라고?
그 돈이 그 돈이 아니라 내 특활비 일부를 집사람에게 줬는데 집사람이 모아서 일억 만든 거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오.
엄청난 재테크.
예, 그래서 특활비 논란을 최초로 일으킨 장본인은 홍준표
음.
음.
대표세요.
그러니까 본인 입으로 시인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특활비를?
시인해놓고 이번에 이제 특활비가 특활비 특활비 이렇게 막 돌아다니니까
어.
예.
이분이 이제 살짝 해명을 바꾼 거예요.
예.
그거는 아내한테 내가 특활비를 줬다는 게 아니라 내가 특활비로 어 말하자면 돈 번 돈을 안 갖고 가서 아내가 생활비를 절약해갖고 그 돈을 모았다는 뜻이었다. 이렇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막걸리 못 알아듣겠어요.
아니, 그 전에는 이런 거죠. 특활비를 받기 전에는 내가 그 월급으로 뭐 기자들 밥 사고 활동비 썼는데 특활비를 받게 되니까 돈이 남지 않느냐.
예. 음. 예.
그래서 아내가 모았다라고 한 건데 그 말이나 그 말이나 엎어치나
아하. 아.
어, 그 말이에요. 그, 근데 그게
매치나.
예.
아니고 그게 엎어치나 맺히나가 아니라 엎어치면 문제고 맺히면 무죄예요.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유무죄가 갈리는 거예요.
아. 어, 오늘 작두, 작두 타셨어, 아주 그냥.
그런데 어, 저요?
예. 계속 타세요.
아, 그래갖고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원혜영 의원이
<laughs>
아, 당시 원내대표.
예.
예, 그때 당시에 홍준표 원내대표가 새누리당 원내대표일 때 민주당 쪽에 원내대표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해명을 하면서 민주당 원내대표에게 자신의 특활비 일부를 줬다.
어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원혜영
어, 진짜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laughs> 안 그래도.
어.
아, 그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쵸.
왜냐하면 국회 특활비가 있고 국회 특활비가 여야로 나누어서 가기 때문에 그 옛날에 그, 그 군부 권위주의 정권 시절에 여야면 모를까?
예.
요새 누가 야당 원내대표가 여당 원내대표한테 돈 받으면 신문에 한 줄 나면 그냥 꼴까닥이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laughs>
근데 없어요.
그런 문화 자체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아니 근데 특활비 하는데 국정원 특활비는 왜 출처를 묻지 않, 그러니까 어디다 썼는지를 묻지 않잖아요.
어.
예.
이런 특활비도 묻지 않나요?
예, 묻, 그러니까 묻지 않는다는 게 정확히 얘기하면 영수 처리를 요구하지 않는다예요.
예. 묻지 않는다. 근데
예, 이,
그래.
그러면 예.
이른바 회사로 따지면 이제 판공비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아예 이거 없애버리면 안 돼요?
네.
국정원의
아니,
<laughs>
특활비야.
없앨 수는 없고 용도를 바, 영수증을 붙이면 돼요.
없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어디에 썼다라고 하는 것을 내부, 비공개 내부 감사를 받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예.
그게 그런 방법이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도 요즘 기업이 쓸 수 있는 카드도 제한돼 있고요.
예.
심지어 특정 지역에서는 못 쓰도록 아예 주거지 제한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면,
네.
근데
예.
이제 어떤 회사는 열 시 이후에 막아버린 데도 있어요.
국회의원도 그렇고 뭐 다른 예, 막아버리고 그런데 아예 지금 사실 공무원들이 쓰는 카드
음.
음.
같은 경우 그런 제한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어느 영역인 간에.
네. 그래서 다시 홍준표 대표로 돌아오면 원혜영 의원께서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안 할 수가 없다.
예.
네.
우리 원혜영 의원님은요, 진짜 결이 고운 분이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원혜영 의원님이 네, 그렇게 밝혔어요.
아, 원혜영 의원께서 그렇게 밝혔어요? 납득할 만한, 하지 않게, 하지 않으면, 음.
납득할 만한 해명을 안 하면 할 수 없이, 난
음.
예.
진짜 안 하고 싶지만 가로 안에 그 법적 조치를 할 수밖에
예.
음.
없다.
음.
그래서 지금 홍준표 대표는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 렉 걸려 계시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자유한국당 진짜 웃긴 부분이 있어요. 국정원 특활비 청와대 상납이 문제되니까 검찰을
음.
음.
끌어들였는데 검찰이 법무부에 특활비 상납을 했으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음.
어허.
그런데요, 이게 사실 아닌 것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검찰은 예산 편성권이 없어요. 그래서 법무부가 예산 편성을 할 때
음.
음.
검찰 특활비를 포함한 법무부 특활비 합쳐서 이백팔십오억 원을 편성을 했고
음.
예.
검찰 특활비 백칠십구억 원을 일 원도 쓰지 않고 검찰에 줬다.
음.
그런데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 지금 약간 네, 그대로 줬다.
음. 음. 백칠십구억을 줬다. 음.
그래서 나머지 백오억 플러스 뭐 일억이죠.
음. 예.
이것은 그 법무부가 본래 쓰는 특활비다.
음.
네.
음.
그런데 요 대목에서 한 가지 좀 말되는 거를 자유한국당이 아니.
예.